힘을 빼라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. 이 힘을 빼려고 하다가 대부분 다 그립을 놓치면서 힘을 이렇게 놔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거는 힘을 빼는 게 아니에요. 놓쳐버리는 거지. 자, 힘을 뺀다라는 거에 대한 올바른 정의는 힘을 낮추는 겁니다. 우선 우리의 중심이 낮아 있어야 테이크백 시작을 할 때 손목의 유지도 도움이 되고, 그 다음 이 헤드를 살리기 위한 첫 번째 수단이죠. 코킹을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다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이런 상태죠. 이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백스윙 때 상체가 막히면서 뒤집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뒤집어지는 백스윙에서는 다운스윙을 덤비거나 뒤집어진 걸 다시 뒤로 제끼면서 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목의 움직임은 더 안 좋은 방향 쪽으로 많이 써질 것이고 올바른 손목 움직임이 안 나온다, 이 말입니다. 자, 이렇게 발바닥에 힘을 느끼는 것처럼 힘을 낮추는 것이 우리의 스윙에 조금 더 올바른 도움이 되고, 이게 곧 힘을 빼는 그 정의가 되는 것입니다.